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주식시장이 오늘 큰 폭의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달 중순부터 해서 시장의 체력이 조금 약해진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긴 했는데요. 자, 시장이 작은 악재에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가장 큰 이유는 구월 중순 이후부터 해서 개인 투자자의 증시로의 자금 유입이 예, 좀 현격하게 줄어들었기 때문인데요. 자, 왜 구월 중순 이후, 하필이면 왜 구월 중순 이후 그 현상이 나타났는지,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 예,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이전까지도 함께 예, 깊이 있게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을 보게 되면은 구월 중순 이전만 하더라도 개인 투자자의 공격적인 매수세, 그리고 공격적인 고객예탁금 증가 속에 정말 화려한 예, 개별 종목 중심의 장세가 나타났었죠. 자, 지금 화면상에 자료를 보시게 되면요. 어, 이게 이제 구월, 그러니까 팔월 말부터 해서, 팔월 말부터 해서 어제까지, 어제면은 이제 구월 이십일일이죠. 자, 어제까지 개인 투자자의 코스피 코스닥 순매매, 그리고 어, 노란색 막대기는 그날의 종합주가지수 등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시장이 하락하는 날 개인 투자자는 구월 중순 이전만 하더라도 뭐 한 일 퍼센트대 하락이다 그러면 거의 일조 원대 어마어마어마한 예, 매수세를 주식시장에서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요, 구월 중순 이후 보게 되면 일 퍼센트 이상 증시가 하락하더라도 예, 일조 원대까지는 매수를 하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증시가 하락하니까 그제서야 일 퍼센트 가까운 매수세가 유입되긴 하는데, 예, 구월 중순 이전과는 예, 매수세 자체가 많이 줄은 그런 모습입니다. 마치 눈치를 보는 듯한 그러한 모습까지도 최근 오월 중순 이후부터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 이유는 앞서 언급드린 바와 같이 개인 투자 자금 순증, 개인 투자자의 자금 유입이 급격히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 개인 투자 자금 순증, 예, 왼쪽 막대의 도표인데요. 자, 이거는 이제 코스피 코스닥 순매매와, 순매매와 어, 예탁금, 예탁금 증감을 합친 금액입니다. 월 단위로 보게 되면 거, 지난 팔월 이전까지 거의 매달 뭐 일월 달에는 칠조 원대, 이월 달엔 팔조 원대, 삼월 달엔 이십삼조 원, 와, 매달 수조 원에서 수십조 원에 이르는 개인의 순매수가 유입이 됐죠. 그런데요, 자, 구월 어제까지 예, 개인 투자자금 순증은 어, 지난달, 지지난달, 예, 올해 매달 보여, 보여주었던 수치하고는 조금 다른, 예, 턱걸이 겨우 하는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고객 예탁금이 자, 구월 달에 오조 육천억 원이나 빠져나갔기 때문인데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자, 구월 중순 이후에 어, 유출분이 저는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구월 초에 유출분은 그 전달에 카카오게임즈 공모 때문에 유입됐다가 구월 초에 빠져나갔으려니 하는 부분이 있지만, 구월 중순 이후 유출되는 부분이 은근히 많이 보여서 좀 마음이 좀 걸리긴 했습니다. 그 이유를 네 가지로 좀 정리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겁니다. 이게 구월 중순부터 해서 또다시 시장에서 이슈화돼서 쑥 하고 수면 위로 올라온 이슈인데요. 대주주 양도세 삼억 원 하향이 임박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자, 요 이야기 여러분들, 어, 뉴스에서 접하실 때마다 불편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고, 어, 어떤 분들은 이건 나랑 전혀 상관없는 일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참 그 법이 웃깁니다. 이게 배우자하고 직계 존비속을 모두 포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뭐 아버지나 어머니, 배우자가 몰래 주식 투자를 했는데 우연히 여러분들하고 같은 종목을 투자했다. 그런데 삼억이 넘었다. 그러면요, 예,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됩니다. 이게 참 웃기는 법입니다. 자, 십억 원까지는 그래도 뭐 인정하는 분위기였지만 삼억 원 정도부터는 사람들이 어, 인정하기가 어려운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기재부는 지금 그대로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지난주였나요? 제가 증시 토크를 통해서 증시가, 증시의 뒤통수를 칠 이슈 해가지고 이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 점점, 예, 현실화 되어 가려고 하는 분위기입니다. 어우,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 미리, 미리, 어, 연말에 닥쳐서 매도할 게 아니고 지금 시장 좋을 때 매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자, 대주주 양도세 삼억 원 하향을 회피하기 위한 매도 물량이 일정 부분 지금 시장에 나오기 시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러한 대주주 양도세 이슈 같은 경우에는요, 연말에 스몰캡에 더 큰 영향을 주는데, 이게 이제 제가 거의 매년같이 조사를 하는 자료입니다. 자, 이천십삼 년부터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예, 본격화되고 이 년에 한 번씩 기준이 레벨 다운 되어 왔어요. 자, 보시게 되면 그 레벨 다운 되는 해마다 어떤 일이 있냐 하면, 자, 스몰캡 업종, 이게 파란색 막대기입니다. 소형 업종이 종합주가지수보다 상대적으로 부진한 흐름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 이게 이제 점점 하향되면 될수록 더 큰 폭이 크게 나오는데, 특히나 연말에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서 사람들이 워낙 많은 학습 효과를 경험했다 보니, 예, 뭐 추워질 때가 아닌, 어, 구월 중순 이후부터 또 뉴스로 언급되니까 미리미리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조금 주춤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개인 투자자의 신용융자가 한계에 이르렀다라는 점도 개인 자금의 정체를 예, 만든 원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최근에 구월 중순 이후부터 해서 증권사들이 신용공여 한계에 이르게 되면서 예, 신용융자를 중단하는 증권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 자, 그 결과 이제 신용융자가 중단되다 보니 이렇게 날카롭게 올라가야 될 주식들이 점점점 이 예봉이 꺾이고 어떤 개별주 같은 경우에는 하락세를 시작하다 보니까 강제 청산과 마진콜이 연쇄적으로 반응하는 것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조금은 예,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불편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어, 제가 어, 항상 강조드린 것처럼 빚내서 투자할 경우에는 어, 좀 마음에 속앓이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 드리는데, 자, 이번 조정, 조정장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신용융자가 과도한 경우에는 좀 힘든 고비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최근에 들은 이야기가 있긴 한데, 이 이야기는 차후에, 차후에 제가 한번 어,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융자는 어쨌거나 좀 일정 부분 좀, 어, 가라앉아 줘야지 더 멀리, 더 오래, 그리고 더 높이 증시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혼자만 치고 올라가게 되면요, 후유증만 심하게 남기 때문입니다. 자, 어쨌거나 신용융자가 한계에 이르면서 시장은 예, 체력이 좀 떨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와 함께 지금 추석 연휴를 우리가 앞두고 있다는 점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은 개인 투자자가 증시를 주도하는 시장입니다. 자, 개인 투자자가 증시를 주도하다 보니 예년과는 좀 다른 증시 색깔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예전에는 기관이나 외국인이 말씀하시면 그게 옳구나 이런 분위기였지만, 자, 이천이십 년 증시는 개인 투자자가 하는 게 옳은 그러한 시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년 같으면은 명절 자금 이야기 뭐 매년 있어도 그렇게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았어요. 그냥 뭐 그러다 말지, 뭐 이 분위기, 이게 분위기가 있나 싶을 정도로 그냥 쑥 넘어갔습니다. 그런데요, 이천이십 년은 좀 상황이 틀립니다. 개인이 주도하는 장세다 보니까 어쨌거나 개인 투자자 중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예, 직원 뭐 추석 떡값이라도 줘야 되고 뭐 선물도 사야 되고 그러다 보면 주식 중에 일부 팔아가지고 예, 이 자금으로 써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떡값 자금으로. 여기에 음, 개인, 그냥 다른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도 그래도 이제 추석 명절 때 돈을 써야 되다 보니 어, 여러모로 주식을 일단 예, 현금화하는 자금 수요가 불가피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추석 연휴 전인 예, 이번 주에 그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식시장이 하락하면 어이구 빨리 빨리 조금이라도 팔아가지고 현금화 해야 되겠네 이런 마음이 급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년에는 이런 현상이 별로 없었습니다. 예, 그때는 기관과 외국인 중심의 장세였지만 지금은 개인 중심의 장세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자, 앞서 언급드린 여러 가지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얽히면서 어, 차익 실현 매물이 발생하는 겁니다. 자, 올해 주식시장 생각해 보세요. 자, 대폭락장과 대폭등장이 발생하면서 일 년도 안 되는 시간이죠. 단 반년 만에 몇 년치 시장 변동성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피로감을 느끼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자, 그런 상황에서 어, 일단 나 오늘, 아, 올해 수익을 많이 냈으니 어, 조금 발을 좀 빼야 되겠다 이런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러면서 어, 최근에 여러 가지 이제 분위기들, 앞서 언급드렸던 대주주 양도세 이슈, 그리고 추석자금, 신용융자, 그 외 여러 가지 등등등, 어, 뭐 미국에서는 뭐 성장주에 대한 회의론 이게 등장하면서 차익 실현 명분이 생겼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빠른, 예, 빠른 좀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한 시월이나 십일월 정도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했는데 구월 중순부터 이런 반응이 나오기 시작했으니 조금 반응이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러한 부분 모두 감안해 보면 좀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이긴 합니다. 그런데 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갑자기 생뚱맞게 제 머리 위에 눈이 막 흩날리고 있죠. 자, 앞서 언급드린 시나리오들은 예, 타임테이블에 의한 시나리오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주주 양도세 이슈, 그리고 신용융자 이슈, 그리고 예, 추석자금 이슈, 이 모든 것이 예, 타임 스케줄에 의한 시나리오들이에요. 어, 그런데 자, 이러한 부분이 모두 끝나고 나면 어떤 반응이 나오게 될까요? 자, 우리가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내일 증시토크에서 이 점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내용이 좀 심오한 부분이 많고 많다 보니까 좀 이 부분은 내일 다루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시장 하락은 앞서 언급드린 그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고, 다만 내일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잠깐 이야기를 드리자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예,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내일 증시토크에서 예, 요 이야기, 왜 첫눈 이야기를 언급하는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증시토크도 기대해 주세요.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는 그 마음에 감사드리면서요. 자, 항상 이야기 드립니다만 시장이 변동성이 있더라도 빚내서 투자하지 않고 자산 배분 전략 분산 투자하시면요. 예, 성공 투자의 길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증시토크 내일 아주 중요한 이야기니까요. 내일 구월 이십삼일 증시토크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